13세기, 몽골이 세계를 지배하던 시대. 그 중앙정부인 원나라는 단순한 정복국가를 넘어선 거대한 교역제국이었습니다. 비단길과 해상실크로드를 장악한 이들은 말, 비단, 보석만이 아니라 사람, 그 중에서도 여자까지 상품화하기 시작했지요. 사실입니다. 원나라 시대, 한족 여성과 고려 여성은 노비, 심지어 기념품처럼 교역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원사나 고려사에는 수많은 여성들이 공녀로 끌려갔다는 기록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공녀란 곧 조공으로 바치는 여자. 그녀들은 단지 미모만이 아니라 문화적 세련됨과 예절, 심지어 가야금과 같은 악기 연주 능력까지 요구받았습니다. 중국 사서인 지치통감과 연행록 일부 기록에는 고려 여성들이 황제의 후궁 혹은 권신들의 선물용으로 수요가 높았다는 언급도 보입니다. 몽골 귀족들은 특히 고려 여성을 귀하게 여겼는데요. 그 이유는 단순히 외모가 아니라 유교 교육을 받아 조신하고 충성심이 강하다는 이미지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려 왕실은 매년 여성들을 헌납해야 했고 그 수는 많게는 수백 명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고려의 고통과 여성들의 눈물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름 없이 끌려가 황야의 타국에서 생을 마쳐야 했고 돌아올 수 없는 길임을 알면서도 부모와 이별해야 했죠. 고려사저료에는 이를 막기 위해 고려 왕들이 몸을 바쳐 간청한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여성은 원나라 시대 실제로 귀한 교역 대상이자 권력의 상징적 상품이었습니다. 이는 단지 성적인 대상화를 넘어 당시 제국주의 아래 약소국과 여성 인권이 얼마나 처참하게 무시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가슴 아픈 역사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